2부에서는 비트초아님과 기술적 분석에 대해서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 비트코인 차트 먼저 보고 갈게요. 비트초아님 차트 한번 봐주시죠.
네, 우선은 지금 비트코인 차트를 보기 전에 개인 관심과 기관 수요에 대한 이야기 좀 할 건데요. 우선은 개인 관심이 줄고 기관 수요가 늘었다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모건 스탠리 역시도 그런 이야기를 했고, 우리가 주되게 살펴봐야 하는 건 비트코인의 dominance인데 비트코인 쪽으로 수급이 증가가 된다는 것 자체가 기관의 수요가 늘었다는 것을 의미를 하고요. 그리고 다른 알트코인 쪽으로 수급이 늘거나 이제 그런 장에서는 개인의 투자가 아무래도 늘 수밖에 없죠.
네.
왜냐하면 이제 비트코인 가격 자체가 거의 이제 3천만 원이라고 할게요. 2천만 원에서 3천만 원 사이인데 그 정도 가격이라면 내가 투자할 수 있는 금액은 그것보다 적다라고 판단이 되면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같이 덩치가 큰 코인에 좀 투자를 하기보다는 아무래도 개수를 늘려야 하기 때문에 가격이 조금 더 저렴하고 펌핑이 잘 일어나는 그런 코인들 위주로의 유입이 개인으로서는 일어날 수 있고, 기관은 오히려 지켜야 하는 매매죠.
네.
지켜야 하는 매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비트코인 쪽으로 수급이 늘고 그런 모습이 보일 수 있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좀 같이 살펴봐야 하는 건 이제 모바일 앱 사용량 자체도 줄고 있습니다.
네.
여러 가지 판단을 좀 해봐야 되는데 지금 그냥 증권과 뭐 그런 것들 전체를 판단했을 때 전체적으로 이제 투자에 관련된 앱 사용자, 월간 이용자 수라고 하거든요. MAU가 줄어들고 있고 특히나 코인 어플이죠. 코인 앱을 이제 70% 정도 사용 시간이 줄었다고 해요. 그럼 당연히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건 이제 신규 유입 자체가 좀 줄었다라는 거고, 그렇다는 건 시장이 가벼워졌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이제 세력이나 고래 그리고 기관들은 이런 장에서도 뭔가 매집을 하고 그런 것들이 무엇인지를 들여다보면 그것이 나중에 상승했을 때 가장 머리 부분이 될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네.
그래서 그런 관련된 것들은 1시 반에 이제 무료 방송에서 이제 그런 것들 더 자세하게 이야기 드릴 거고요.
네.
그리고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사용자 수 그리고 사용자 시간 자체가 줄어들었기 때문에 이제 전체적으로 코인의 장 자체가 조금 더 가벼워진 시점이다라고 판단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이런 상황에서 코인의 모습을 좀 볼 건데요. 1일봉입니다.
네.
1일봉으로 좀 봤을 때 지금 현재 지금 보시면 이게 작지만 이제 상승 추세를 조금씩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장기적으로 보면은 18.2K에서 그 직전이나 이런 데서 좀 눌릴 가능성이 큰 차트긴 한데 지금 현재 봤을 때 이렇게 조금 상승의 추세를 가져다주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네.
여기 보시면 이만큼이 떠져 있죠. 이렇게 여기 상승 추세를 벗어나지 않는다면 이 추세를 지속적으로 가져갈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목해봐야 되는 건 이 상승 추세를 벗어나는 모습이 있느냐 이런 것이 중요해 보이고요. 일봉상으로는 이제 충분히 좀 눌렸다가 상승시켜주는 이제 좋은 모습을 좀 보이고 있고요.
네.
우리가 그 전에 계속 말씀드렸던 것은 제가 말씀드렸던 건 이제 2차까지는 이런 짧은 타이밍이죠. 짧은 이제 상승을 가져갈 때 2차까지는 이제 그냥 지켜봐도 된다. 2차 웨이브까지 그냥 보고 그 다음에 진입을 해보는 게 이제 단기 단타를 할 때 조금 좋다라고 말씀드렸던 게 결국엔 지지나 저항이 어디인지를 파악하기 용이하기 위해서거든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런 중요하고 좋은 이제 타이밍에 진입을 할 때 결론적으로는 이제 비트코인이 17K 이하로 내려올 때가 좋은 타이밍이겠죠. 그리고 나서 이 상승 추세를 벗어날 때 이제 매도를 하거나 아니면 다른 방향으로 좀 익절을 하시거나 이런 모습들을 좀 가져가야 하는데 지금 시점에선 사실 중장기적으로는 한 번 더 빠지고 올라갈 자리긴 하지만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이런 FOMC 전에 블랙아웃 기간 동안 이제 좀 상승해 주거나 아니면 이제 우리 생각과 반대가 될 수 있죠.
네.
아무래도 뭐 코인에 지금 살얼음판이 있다라고 판단이 된 상황인데 FTX 사건 여파죠.
네.
FTX가 지뢰밭이라고 표현이 되는데 그 이유가 이제 어디에서 터질지 모르고 누가 거기에 투자를 얼마나 했고 그래서 얼마나 부실한 상황인지 모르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께서도 이제 투자자분들께서도 살펴봐야 하는 건 언제나 100%는 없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그런 사건이 또 일어나거나 아니면 이제 또 터질 수 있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리스크 관리가 가장 최우선이다라고 판단이 되고 이제 여기서 벗어난다라고 한다면 그래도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상승의 관점이 계속 지속되기 때문에 물론 이런 어떻게 해결해야 되나요?
네. 네. 네.
라고 물어보시면 조금 더 덜 가져도 덜 먹어도 우리는 좀 진입 자체를 조금씩 조금씩 하는 이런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지금 60% 넣으면 더 큰 상승 나중에는 뭐 얻을 수 있겠죠. 그렇지만 지금 당장에 이제 불확실성이 강한 모습이죠. 그렇기 때문에 30%, 50% 이렇게 강력하게 진입하는 것보다는 전체 시드의 3% 이런 식으로 분할로 접근하는 게 가장 맞는, 분할로 모아가면 결국 중장기적으로는 큰 상승을 먹을 수 있는 자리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대로 나스닥이 200일선 위로 잠시 올라준 모습이기 때문에 이것이 유지가 되거나 더 좋은 모습이 계속 나온다면 비트코인 역시도 영향을 받을 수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는 그냥 조금씩 진입을 하고 그리고 아래에서 모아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그 전에 말씀드렸던 라인들은 이제 16.45K, 16.5K나 6K에서 조금 이제 진입을 하시고 그리고 나서 16.4K 이하에서 4시간 봉이 마감이 되거나 한다면 이제 좀 정리를 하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그 관점보다는 지금 1시간 봉 상으로 올라가는 이 상승 추세선이죠.
네.
상승 추세선에 벗어나지 않을 때 이제 좀 봉의 아래 만나기 직전에 좀 매수를 하시거나 그리고 이제 벗어나면은 짧게 짧게 가져가는 거죠.
네.
그리고 나서 매도를 하는 아니면 손절을 하는 라인이 명확하게 좀 주어져서 이제 단기로 생각하시는 분들은 손절을 하시고 아니면 나 중장기로 가져갈 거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제 좀 진입을 조금씩 하시면서 아래로 내려갈수록 더 큰 비중을 태우면서 결국에는 전체적인 이제 코인의 가격이 낮게 형성을 시키는 그런 방법이 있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현재 개인보다는 기관의 투자가 현재 확실한 장인데요. 사실상 비트코인의 dominance가 올라간다면 기관의 투자가 조금 더 높아진다는 뜻이겠고요. 알트코인 쪽으로 수급이 몰린다면 개인 투자자가 더 많은 시장인데 현재는 비트코인 dominance가 더 높다는 점을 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 차트도 같이 봐주셨는데 우리가 일봉상으로 봤을 때 현재 18.6K 부근에서 살짝 눌릴 가능성이 있다라는 말씀 주셨고요. 2차 파동까지 우리가 보고 진입을 해야지 좀 완벽하게 타점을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사실상 좀 어렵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리스크 관리를 해주셔야 될 것 같고 지금 가지고 있는 시드의 3% 정도로 작게 분할 매수 관점으로 좀 접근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지금 매수 타점 조금 잡아주셨는데 1시간 봉으로 좀 봤을 때 우리 밑에 좀 봉이 닿았을 때 매수를 하시고 그 윗꼬리가 좀 달리기 전에 좀 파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좀 짧게 가져가시면서 매매 방법을 좀 찾으셔야 될 것 같고요. 이 부분 살짝 좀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무료 방송 있으시니까요. 비트초아님의 무료 방송에서 조금 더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지금 상승 추세는 있다라고는 하지만 현재 좀 강력한 좀 섹터로 지금 좀 들어갈 만한 좀 그런 부분 있을까요?
네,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대로 기관의 모습이 중요하고 고래가 무엇보다 중요한 시점이거든요.
네. 네.
이런 장에서도 매수를 했고 많이 매집했다면 분명히 이유가 있을 것이다라는 거고, 아무래도 정보의 불균형이죠.
네.
정보의 불균형에 있어서 이제 먼저 알고 이제 그거를 더 먼저 접할 수 있는 사람들의 이제 그런 모습들이 중요하고, 그리고 특히나 비트코인의 위치가 중요합니다.
네.
비트코인이 17.1K 선, 2K 선에서 계속 뚫어주지 못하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그 선을 넘는다면 이제 잠시 무거운 코인들이 상승을 했다가 다시 또 눌려줄 때는 이제 좀 가벼운 코인들이 상승을 하기 때문에 그런 단타에 이제 보는 방법을 배워야 될 것 같고요.
네.
지금은 이제 올라가는 코인들, 그 전에 주말까지 올랐던 코인들은 사실 그 전에는 그런 하락을 해본 적이 없었던, 이제 좀 문제가 있었던 코인들이에요.
아, 네. 네.
그래서 그 코인들은 사실 지지나 저항으로 불릴 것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코인들은 사실 매매라고 보긴 어렵고 투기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그래서 그런 코인들을 들어가기보다는 조금 더 탄탄한 코인들 위주로 좀 분할 매수하시는 것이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네.
그리고 이 호가창을 보는 걸 같이 볼 건데요. 이 총액을 보시면 됩니다. 먼저 처음에는 총액을 보면 되고, 이제 처음에 뚜렷한 신호들이 보입니다.
네.
이 코인이 좀 올라갈 것 같은 이제 김치 프리미엄이 이제 중요한 저항대에 꼭 이제 낀다든지 아니면 이제 그런 모습들이 많이 보이기 때문에 결국에 총액의 관점에서 본다면 이제 아래로 걸린다는 건 결국엔 이 코인이 내려간다는 것을 의미해요.
네.
그게 무슨 의미냐면 지금 내가 생각했을 때 이 코인이 비싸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아래다 걸어놔야지라는 심리가 당연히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총액을 봤을 때 오른쪽이 굉장히 많다라고 생각이 든다면 이건 좋은 게 아니라는 거죠.
네.
매수라고 해서 좋은 게 아니라 이건 아래로 떨어졌을 때 매수할 거라는 심리라니까 지금 자체는 가격이 비싸다라는 심리가 반영이 된 거죠. 그래서 이 오른쪽이 과하게 높거나 이제 왼쪽이 과하게 높거나 하면 안 됩니다.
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왼쪽은 또 올릴 거기 때문에 내 오르면 이때 팔 거야 라는 걸 의미하죠. 그래서 왼쪽이 오른쪽보다 살짝 높거나 이제 그것이 거의 비등비등하게 될 때 올라가기 직전에 그런 모습이 연출이 되거든요.
네.
그래서 세력들이 가장 먼저 하는 건 호가창을 정리를 합니다. 올리기 직전에 호가창을 정리를 하는데 이런 식으로 좀 호가창을 정리를 하면서 이제 올릴 거야 라는 것이 내포가 되고 그런 시점에서 이제 김치 프리미엄이 또 중요한 저항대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네. 네.
중요한 저항대에서 김치 프리미엄이 갑자기 끼는지 그런 것들을 좀 위주로 보시면 단기로 좀 단타하실 때 도움이 좀 되실 겁니다.
네, 현재 주말에 상승이 나왔던 부분은 매매적인 부분보다는 투기적인 부분이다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현재 상황은 좀 지켜보시면서 코인에 들어가셔야 될 것 같고요. 또 호가창을 우리가 봤을 때 총액을 먼저 보시고 오른쪽 왼쪽 이렇게 나누시면 될 것 같은데 그 어느 한쪽도 치우쳐지지 않은 호가창이 좀 좋은 호가창이라고 말씀을 주셨고 세력들은 펌핑을 줄 때 그 전에 호가창을 먼저 정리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또 궁금하시면 우리 오후 1시 반에 무료 방송에서 조금 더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아까 살짝 좀 관심 있는 섹터나 좀 지금 봤을 때 괜찮은 섹터 있을지 물어봤는데 현재 NFT 쪽은 좀 어떤가요?
네, 우선은 이제 아무래도 월드컵의 열기도 있었고 NFT 쪽에 좀 많은 영향이 있었어요.
네.
왜냐하면 월드컵 때 이렇게 NFT를 과하게 좀 홍보하거나 이런 모습이 보였던 적이 거의 없거든요.
맞아요. 네.
그래서 이런 것 자체가 이제 중동 쪽도 NFT나 이제 이런 거에 좀 열려 있었다라고 생각이 들고 그리고 지금 보시는 건 NFT 쪽에 뭐 투자를 하라 이런 관점보다는 이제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좀 봐야 하는데 이제 사우디뿐만 아니라 아르헨티나의 그런 어떻게 보면 경기에 있어서 이제 NFT 컬렉션도 가격이 거의 30%씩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줬습니다.
네. 네.
그래서 지금 뭐 투자라 이런 건 아니고 이 축구에 관련된 이런 NFT보다는 이제 어떤 코인이 그래서 상승할 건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모습들 덕분에 이제 같이 지켜봐야 하는 것이 뭐냐면 결국에는 그 FTX나 여러 가지 사건들로 인해서 지금 결국엔 코인의 가장 주된 거죠. 어떻게 보면 결제에 대한 이런 것들이 다시 대두가 된 거예요. 그전까지 웹3다 뭐 다른 이야기를 했죠. 메타버스다 다른 걸 했는데 결국에는 이제 기본으로 돌아온 거고 이제 다른 코인들도 나는 애플페이를 넣었어.
네.
나는 삼성페이를 넣었어. 이런 식으로 좀 계속 이제 어떻게 보면 마케팅을 하는 것들이 다 payment에 관련된, 결제에 관련된 것이 좀 많습니다.
아, 네.
그래서 생각해보면 트위터 역시도 이제 도지로 이제 블루 배지를 계속 이제 결제를 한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전체적인 도지가 계속 상승한 상태에서 유지가 되는 거고요.
맞아요.
그리고 같이 살펴봐야 하는 게 지금 저번 주 뉴스 중에 가장 중요한 건데 돈독 오른 애플, 코인베이스 NFT 지갑 차단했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애플이 가스비를 in-app을 결제를 한다면 그거 30% 수수료 나한테 줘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네. 네.
결론적으로는 NFT를 좀 옮기거나 발생하면 수수료가 무조건 일어나죠.
그죠.
그 수수료의 30%를 달라고 한 거예요. 그래서 그 30% 달라고 한 거 자체가 코인베이스는 받아들여질 수 없었고 결국엔 NFT 지갑이 차단이 됐습니다.
네. 없죠.
그런데 이런 사건이 사실 한 번 있는 게 아니라 그 전에 우리가 불과 일주일 전이에요.
네.
도지 아버지죠. 도버지라고 말할 수 있는데 우리 일론 머스크가 이제 아무래도 했던 행동들이 있어요.
네.
나 핸드폰 만들어 버릴 거야. 나 30% 그거 못 내겠어. 라고 이야기하면서 in-app 결제를 강하게 반대하고 비판한 적이 있죠. 그리고 뿐만 아니라 비탈릭 부테린 역시도 이제 개인 SNS를 통해서 그걸 비판을 했는데 그런 모습들을 보여준다는 것 자체가 이제 코인베이스 역시도 이제 어떻게 보면은 애플이 그 전에 어떻게 보면 일론 머스크랑 좀 좋지 못한 상황이었죠.
네.
그런 상황에서 결국에는 어떤 뉴스가 떴냐면 일론 머스크 쪽이 좀 같이 손을 잡은 모습들을 좀 같이 보였거든요.
네. 아, 네네네.
그렇다는 것은 이제 지금 상황에서는 이제 다시 도지 쪽에 트위터 광고에 이제 애플이 다시 들어가는 것들을 보였어요. 그래서 팀 쿡을 만난다, 뭐 애플의 좀 중요한 사람들을 만난다 라고 얘기했을 때도 이제 결국에는 해결이 잘 됐다는 것을 의미하죠.
네. 아, 네네.
그전에 in-app 결제 30%에 대한 수수료 부분이 해결이 잘 됐다는 것을 의미하는데, 그런데 지금 앞으로 또 코인베이스가 이런 헤쳐나가겠죠.
네.
이런 일들을 헤쳐나갈 건데 그 전에 이제 선례가 있잖아요. 일론 머스크도 이제 어쨌든 해결을 했기 때문에 이런 이야기들 도는 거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이제 서로에게 영향이 좋지 못하죠.
네.
애플 핸드폰에서 이제 트위터가 빠져도 좋지 못하고 코인베이스에서도 이제 NFT 결제를 당연히 하면 좋죠.
네.
그래서 이런 모습들이 결국에는 서로의 부합되는 점만 찾으면 이제 해결이 될 거고, 결론적으로 NFT와 관련된 것 중에 가장 중요한 코인이 무엇인가라고 찾아봤을 때는 폴리곤이 있을 수 있고, 아무래도 이더리움 생태계에서 가장 좀 어떻게 보면 가스비가 싸죠.
네. 네.
가스비가 싸고 속도가 빠릅니다.
네.
그래서 폴리곤이 있을 수 있고, 이제 그 전에 봤던 NFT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했던 도지죠.
네.
어떻게 보면 도지, 폴리곤, 이더리움 계열이 상승을 할 수가 있고, 그렇다면 이더리움 고래들이 무엇을 또 많이 샀는지 같이 찾아본다면 결국에 상승의 다음 상승 역시도 주되게 좀 일어날 가능성이 크고요.
네.
그리고 이제 기억하셔야 하는 건 제가 7월이나 8월에 이야기 드렸던 것들인데, 그때 역시도 이제 이더리움, 폴리곤 이런 것들이 상승을 할 것이다라는 이야기를 했었고, 그것이 적중을 해서 거의 수익이 2000% 이상 이제 많이 났죠.
네. 맞아요.
그래서 그런 코인들이 봤을 때 가장 중요했던 건 결국에는 이제 이더리움 고래들이 매집한 것도 현황을 보고 차트도 개별적으로 봤고 그리고 이 코인들이 수급이 얼마나 되는지를 지켜봤던 거고요.
네.
그런 것들을 주되게 살펴보시면 단기 안에 상승하는 것뿐만 아니라 중장기적으로 어떤 것을 포트폴리오에 넣어야 하는지를 알 수가 있고요. 그러면 이제 어떤 것이 transaction이라고 하는데 송금 쪽에서 좀 fee가 싸고 가격이 좀 싸고 그리고 속도가 빠른지를 살펴보면 송금형 코인 역시도 리플의 소송이 종료가 되기 직전 이럴 때는 이제 폭등을 해줄 수 있겠죠.
네.
같이 영향을 좀 주고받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현재 NFT가 월드컵 이슈 때문에 조금 반짝한 부분은 있겠지만 지금 도지코인도 결제 사용처로 좀 사용이 되면서 계속해서 각광을 좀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현재 트위터와 애플의 상황을 봤을 때도 아직 도지코인 계속해서 잘 갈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 NFT 쪽의 강세로 볼 수 있는 코인, 또 폴리곤과 도지코인, 또 이더리움 계열의 기반의 코인이고요. 이더리움 고래들이 어떤 것을 매집했는지 보자면 우리가 같이 그것을 따라가면서 좀 매수를 해보면 좀 큰 수익 가져가실 수 있다라는 말씀까지 주셨습니다. 우리 오늘 이렇게 배우신 부분들 정리하면서 투자에 어떻게 도움이 될 수 있을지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좀 더 자세한 매매 방법과 또 차트 분석 저희가 오후 1시 반부터 이어갈 겁니다. 오후 1시 반에 무료 방송으로 진행하고 있고요. 함께 하실 수 있는 방법 안내드리겠습니다. 먼저 컴퓨터로 들어오실 분들은 팍스경제TV 홈페이지에 들어오셔서 좌측 하단 보시면 투 더 골드문 배너가 있습니다. 배너를 클릭하시면 바로 전문가님들의 실시간 무료 방송을 함께 하실 수가 있고요. 또 핸드폰으로 함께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께서 매일 쓰고 계시는 녹색 창에 투 더 골드문 검색하셔서 상단 링크 통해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잠시 뒤 오후 1시 반부터 무료 방송 함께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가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일 뿐이며 특정 자산 가치의 상승과 하락을 보장하지 않는다는 점 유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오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